안녕하세요. 옆집 컴쌤 별종입니다. 저번 영상 표지 디자인에 이어 오늘은 목차 슬라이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려운 파트는 아니니 편하게 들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도형 2개 삽입하고요. 그 다음에 가로 텍스트 상자 삽입하여 수정하면 됩니다. 3개의 개체가 지시대로 모두 수정됐으면 다시 3개의 개체를 다 선택하여 복사하여 끌어내리고 제시된 대로 수정만 해주면 됩니다. 자, 해보자고요. 작성 중이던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불러와서 이 슬라이드가 선택됐나 확인하고 제목란에 목차라고 써줍니다. 제목줄에 목차 입력이 끝나면 아래쪽 내용 적는 테두리 이걸 delete를 눌러서 지워도 되지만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도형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할지 감이 안 오니까 도형 그리고 지워줘도 상관없습니다. 먼저 속으로 들어간 도형부터 그리겠습니다. 삽입 선택하고 도형 화살표 칸에 있겠지요. 첫 번째 있네요. 선택하고 그려줍니다. 색상은 노란색 계통으로 해볼까요? 흐린색 선택하고 윤곽선 없음. 다시 삽입, 도형, 그 다음엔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이네요. 도형 그리고 이 번호 들어간 도형은 색깔이 진해야 되지요. 색상 선택하고 진한 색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글씨 입력하고 문제에 제시된 대로 굴림에 24포인트 가운데 정렬까지 해주면 되겠네요. 도형 안의 글씨는 글씨를 블럭 잡지 않아도 도형 테두리를 실선으로 만들어주면 원하는 대로 수정이 됩니다. 도형 삽입이 끝났으면 지금 단계에서 내용 테두리 빨간 선 부분 테두리를 삭제해 주는 게 작업하기 편합니다. 내용 테두리를 삭제하지 않고 가로 텍스트를 넣게 되면은 작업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지금처럼 위에서 깜빡깜빡하기 때문에 반드시 삭제하고 텍스트 상자를 넣어주세요. 선택하고 delete 키 눌러주면 됩니다. 텍스트 상자는 삽입, 그 다음에 텍스트 상자, 그 다음에 가로 텍스트 상자 선택, 글씨 넣을 곳에 클릭하고 지금은 글자를부터 쓰고 수정해줘도 되고요. 텍스트 상자 선택한 다음에 수정하고 글씨를 써줘도 됩니다. 저는 글씨부터 입력하고 수정해 주겠습니다. 텍스트 상자 테두리에서 실선으로 만들어 주고요. 글꼴 제시된 대로 굴림에 24포인트. 요건 가운데 정렬이 아니고 왼쪽 정렬 해주면 되겠지요. 텍스트 상자까지 완성됐으면 바깥에서 크게 사각형을 그려 3개의 개체를 다 선택합니다. 그리고 컨트롤 키와 쉬프트 키를 같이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로 아래까지 쭉 끌어내리고요. 마우스에서 일단 손 떼고 컨트롤 키와 쉬프트 키는 계속 누른 상태입니다. 마우스에서만 손 잠깐 잠깐 떼어주면 되고요. 갖다 놨는데 위치가 안 맞네요. 옮길 것만 선택하여 방향키로 옮겨줘도 되고요. 마우스로 끌고 가도 됩니다. 위치가 마음에 들면 글자만 수정해주면 됩니다. 글자 수정까지 다 끝났으면 문제를 잠깐 보겠습니다. 텍스트에 하이퍼링크를 적용하시오 했네요. 4번 옆에 텍스트 상자 안에 글씨를 드래그하여 블럭 잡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하이퍼링크가 보입니다. 클릭하고 현재 문서에서 슬라이드 6이랑 연결시켜 주라고 그랬지요. 선택하고 여기 하면은 해제해 보면 지금 연결되었다는 표시가 파란 글씨로 변해 있지요. 이제는 그림 삽입하고 잘라주면 되네요. 그림 삽입은 삽입, 그림, 저장되어 있는 경로 찾아가서 그림 4라고 했네요. 그림 4 선택, 열기. 그림이 들어왔으면 필요한 그림만 살려줘야 되지요. 지금 상태에서 도구 상자에서 자르기 클릭, 모양이 바뀌었지요. 시험에서 요구하는 그림만 남기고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냅니다. 지금 상태에서 그림 밖 아무 곳이나 한번 클릭하면 원하는 그림만 남게 됩니다. 문제지와 비슷한 위치에 끌어다 놓기만 하면 되지요. 설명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 슬라이드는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으니까 컴퓨터 조금 해보신 분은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